아이고, 반갑습니다. 오늘 깔 거는 패키지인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못 가봤어요. 그래서 뱀주가 아이고 형님 요 정도 또 유튜브에 올려야 되지 않겠냐? 네, 메디아에 숨겨진 장신구 패키지 6개, 그리고 네, 주말 패키지. 네, 이거 효율 굉장히 안 좋은데 이거. 그리고 잊혀진 토벌 상자, 그리고 스텔라 황금 상자 2일치 42개, 그리고 샤카투의 보물꾸러미 따단 딴 따단 가져왔습니다. 자, 일단 가볍게 두루두 예. 오케이, let's go. 보자. 일단은 사운드를 조금 마을을 가서 할까나요? 뚜둔 뚜둔 뚜둔. 마을로 도착. 짠. 자, 우선은 요게 메인이니까 주말 패키지 먼저 한번. 아, 효율 되게 안 좋은데. 3, 2, 1. 아, 제일 구데기 나온 것 같은데. 아. 자, 이거보다 낫고. 3, 2, 1, go! 어? 이거 몇 프로야, 이거 확률이? 뭐야, 이거 왜 나와? 시부레 안 좋다 그랬는데? 저게 나오네? <laughs> 그래. 스무스하네. 아주 스무스해요. 세 번째, 3, 2, 1, go! 오잉? 야, 걔 해자 아니야? 그래. 두 개? <laughs> 오홍이, 목걸이! 허리띠 비싸죠? 목걸이! 귀걸이! 비싸죠? 깔끔하게 허리띠 귀걸이 하나씩 강화 성공! 그라시아스. 자, 두 번째 거는 요거 토벌 상자. 제가 이거를 6개 다 샀는데 시부레 거 8,000, 8,000, 8,000, 9,000, 9,000 만 나왔어요. 과연 우리 뱀주권 얼마 잘 될지. 슛! 야, 개새끼야, 내보다 씨발. 나 6개인데 뭐 한 개 깐 거보다 안 나와, 나는. 아니, 그거 좀 잘 나와. 축하해. 씨, 축하하고. 자, 요거는 일단은 펄과 창고 입장권. 3, 2, 1, 슛! 자, 41개 개손해. 아, 제발. 3, 2, 1, 고! 야, 씨! 와, 너 왜 이렇게 축하냐, 이거 캐릭이? 아, 축하는 하는데 배가 아파. 씨, 내 거는 씨발 개망했는데. 아, 13,000개 뭐야, 이거? 패키지. 나는 뭔데? 아니, 13,090개가 나오네, 이게? 아, 이런, 씨. 최고 호상인데, 할만하네요. 형은 망했어. 뭐 할만해. 돈 먹고 다 이러면 형은. 슛!
야, 40만 한 개 망했지. 펄은 일단 이득 봤으니까 패스. 자, 요거 갑니다. 스텔라의 황금상자. 두른뚠뚜둔. 석판. 정수. 복구권이 제일 손해야. 석판까지는 괜찮아. 일단은 아, 깜짝이야. 심연 또 악스 또 나온 줄 알아. 7000개. 자, 토벌 400개 이득. 야, 벌써 깜짝이야. 오, 빨간 맛 오지네 오늘. 자, 이것도 괜찮아. 이것도 은하 많이 주거든. 이거 거위도 괜찮아. 또 거위 나쁘지 않다. 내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복구권 200개 좀 손해고 거위는 괜찮더라고. 아, 토벌 400개. 토벌에 좀 많이 나오지. 거의 토벌 복귀야 이게. 자, 1걸 갈게요. 이거 18개, 18개 남았으니까. 이런 시벌 탱탱 코리아! 토벌권 1200개, 석판 400개. 근데 요 스텔라 같은 경우는 애매해. 이득 좀 잘 나와도 이득이 아닌 것 같고 안 나와도 그냥 평타인 것 같고, 원래 좀 그런 상자라 보면 된다. 자, 강원서 깔끔하게 서비스로 심연빠! 응, 신화. 이거 영광 저 어디야, 월경에서 팔라고. 은하가 좀 부족한 것 같아. 은하가 좀 부족해 보여가지고 그래? <laughs> 자, 오늘의 메인 이벤트 벤토 메인 이벤트 숨겨진 장신구 패키지 3, 2, 1 슈터 7개. 와! 7개 진짜 개 손해. 슛. 와! 야! <laughs> 슛! 미쳤나? 야! 아! 아! 아, 왜 그래? 56개? 요거는 괜찮았다, 그지? 야, 요거는 56개짜리가 나오긴 나오네. 56개. 요게 나오긴 나와. 그지? 소서 not bad 했다. 소서 not bad. 소서로 하세요. 그러니까 소서 not bad. <laughs> 요렇게. 근데 펄 아까 전에 잘 나왔고, 심연학세 2개. 뭐, 패키지 요 정도면 괜찮게 나왔네. 뭐 나쁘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예, 9천 딱 넘었고, 깔끔하네요. 요렇게 패키지 마무리 딱 끝. 오케이. 나는 망했고 얘는 잘 뜨고 씨부레 나 뭐냐 이게 진짜 인생이 참 그래.